나는 플랑거스, 아주 유명한 회사의 사장이지. 그것도 흉악한 죄인들만 모집한다는 코르디 클럽! 나는 지금 내게 빚진 것이 많은 나의 오른팔 미스터 키토에게 가는 중이다. 이 건물인가 보군. 버그바. 역시 작명 센스는 여전하다니까. <laughs> 실례합니다. 저는 즐거운 대화 중에 끼어들어서. 응?
오, 이런 이런 이런. 보스께서 오셨군요. 먼 길 오시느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.
고맙네. 내가 오늘 이곳에 온 이유는 전할 소식이 있어서야.
그 전할 소식이 무엇일까요? 저희 조직원 중에 한 명이 또 잡혔다나요? <laughs>
<clears throat> 어쨌든 오늘부터 너와 함께할 새로운 간부들이 올 테니 잘 알고 있으라고.
<coughs> 보스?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? 제가 만족스럽지 않으셨나요?
그건 아닐세. 그저 우리 회사의 힘을 더 보태줄 간부들이 필요한 거지.
전 보스가 회사를 크게 만들 수 있게 도와준 아주 고마운 인물 아닙니까? 저 말고 또 다른 벌레 인간들이 뭐하러 필요합니까? 제가 제 부하들을 이끌고 이 세계에 있던 모든 인간들에게 전염병을 옮긴 극악무도한 범죄자라고요. 그리고
다까진 아닐세. 내가 지금 기생하고 있는 인간은 살아있네만. 그리고 나도 자네가 얼마나 대단한 줄 안다네. 하지만 나라고 욕심이 없을까? 내가 인간의 몸에 기생해서 그런가 <laughs> 욕심이 생긴 거일지 몰라도 난 내 회사를 더 크게 만들 걸세. 자넨 내 명령만 들으면 된다네. <laughs> 알겠습니다.
보스, 명령대로 하겠습니다.